오늘 좀 이렇게 그 유치부 아이들도 있고 아동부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설교가 좀 재미가 있어야 될 텐데 좀 동화 이야기를 좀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동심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쓸데없는 물건은 하나도 만들지 않으셨어. 너도 꼭 무엇인가 귀하게 쓰일 거야. 명대사인데요. 어디에 나오는 말일까요? 강아지 똥이라는 동화책입니다. 아세요? 강아지 똥은 그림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저렇게 생겼는데요. 귀여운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한번 나중에 보십시오. 유튜브에서. 더럽고 냄새나고 그리고 찌꺼기뿐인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강아지 똥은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했어요. 어느 날 참새 한 마리가 포르르 날아와서 강아지 똥 곁에 앉아서 주둥이로 콕콕 이렇게 쪼아봅니다. 그림 넘겨주세요. 아이고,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강아지 똥 보여주십시오. 제가 지웠나 봅니다. <laughs> 어제 넣었었다가, 네, 그 참새가 나타나가지고 강아지 똥을 쪽쪽 쪼아봤는데, 아, 이거 똥이잖아. 퇴, 퇴, 더러워. 그리고는 쫑알거리면서 멀리 날아가 버렸어요. 강아지 똥은 어리둥절했습니다. 내가 누군지 모르는데 나보고 똥이라니? 그리고 더럽다니? 무척 속상했어요. 참새가 너무 미웠어요. 세상에 나오자마자 이런 창피가 어디 있겠어요? 잔뜩 화가 나 있는데 길에 뒹굴고 있던 흑덩이가 방긋 웃습니다. 뭐 때문에 웃니 넌? 강아지 똥이 곤란 목소리로 대듭니다. 그럼 똥을 똥이라고 하지 뭐라고 부르니? 그러면서 계속 막 비웃습니다. 강아지 똥은 똥이면 어떠니? 똥이면 어떠니? 그렇게 발악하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눈물이 글썽해집니다. 흑덩이가 여전히 빙글거리면서 계속 약 올리는 거예요. 똥 중에서도 제일 더러운 똥이 개똥이야. 똥 이야기하면 유치부 아이들 웃던데 어른들만 웃으시고, 네, 아이들은 정색을 하고 있네요. 강아지 똥이 기어이 울음보를 터뜨립니다. 울면서 쫑알거립니다. 그럼 너는 뭐야? 울퉁불퉁하고 시커멓고 도둑놈같이 생긴 게. 그 말을 듣자 이번에는 흑덩이가 상처를 받아가지고 말문이 막혔어요. 강아지 똥은 실컷 울다가 골목길 담벼락 노랗게 햇빛이 비칠 때야 겨우 울음을 그쳤어요. 코를 훌찌락 씻고는 뾰로통 딴 데를 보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흑덩이가 나직히 부릅니다. 강아지 똥아 불렀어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정답죠? 하지만 강아지 똥은 못 들은 채 했어요.
흑덩이가 용서를 빕니다. 그래도 강아지 똥은 입을 꼭 다물고 눈도 깜짝하지 않고 단들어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괜히 그랬지 뭐야. 사실은 나도 너처럼 못생기고 더럽고 버림받은 몸이란다. 오히려 마음속은 너보다 더 흉측할지도 몰라. 흑덩이가 한숨을 쉬었어요. 그리고 자기 신세 타령을 들려줍니다. 내가 살던 곳은 저쪽 산 밑 양지 바른 따뜻한 양지였어. 거기서 나는 아기 감자를 기르기도 하고 또 조도 가꿨지. 여름에는 자주빛과 하얀 감자꽃을 곱게 피우며 즐겁게 지냈어. 하나님께서 내게 시키신 일을 그렇게 부지런히 했단다. 그런데 어느 날 아기 고추나무가 내 몸에 딱 뿌리를 내리더니 내 몸속에 있는 모든 수분을, 물기를 다 가져가는 거야. 맨날 맨날 나의 물기를 가져가서 너무너무 그 아기 고추나무가 미웠어. 그래서 마음속으로 말했지. 그만 죽어버려라 라고. 그래서 지금 그 죗값을 치르려고 지금 이렇게 길바닥에 버려졌는지 몰라. 지금이라도 다시 밭에 갈 수 있다면 이제부터 열심히 곡식을 가꾸고 싶어. 하지만 그게 헛된 꿈이겠지. 나는 이제 조금 있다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소달구지가 지나가다가 바퀴에 치여서 죽게 되겠지. 이제 그림을 보여주세요. 제가 어제 우리 은혜랑 상진이한테 소달구지가 아냐고 물었더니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소가 저렇게 지푸라기나 뭐 무슨 그런 것들을 담고 이렇게 끌고 가는 저것인데요. 사진을 찾아보니까 6.25 지나고 나서 1953년, 54년 이럴 때 보니까 뭐 서울에도 있었고 김해도 있었고 그렇게 막 동네 아이들 태우고 저렇게 많이 가던 그런 사진들도 있더라고요. 소달구지 소리가 이제 들려옵니다. 저 멀리서 점점 점점 가까우는 거예요. 이 흑덩이는 곧 내가 저 수레 바퀴에 깔려서 죽겠지. 이제 나는 끝났어. 그렇게 흐느끼면서 울면서 말을 했어요. 강아지 똥아, 난 이제 죽어. 부디 너는 나쁜 짓 하지 말게 착하게 살아라. 나 같은 더러운 게 어떻게 착하게 살 수 있니? 강아지 똥이 말했어요. 아니야. 하나님은 쓸데없는 물건은 하나도 만들지 않으셨어. 너도 꼭 무엇인가 귀하게 쓰일 거야. 소달구지가 가까이 왔어요. 흑덩이는 눈을 꼭 감았어요. 강아지 똥은 이제 자기도 이 흑덩이처럼 같이 그 바퀴에 치여서 죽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으르릉 쾅 수레가 멈췄어요.
갑자기 굴러오던 그 소달구지가 뚝 멈추고 아저씨가 하는 말이, 이거 우리 밭 흙덩이네? 이게 왜 여기 있지? 어제 여기 지나가다가 여기 떨어뜨린 모양이로군. 우리 밭에 도로 갖다 놔야겠다. 참 좋은 흙인데. 그러면서 손으로 그 흙덩이를 받쳐서 저 수레에, 저 달구지에 사뿐히 놓았어요. 죽는 줄 알았는데 다시 밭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그런 말을 듣고 이 흙덩이는 너무나 기뻤어요. 흙덩이가 죽지 않고 도로 살던 곳에 가게 된 것을 이 강아지똥도 바라보면서 너무나 좋아했어요. 잘 됐구나, 잘 됐어, 좋겠다. 그렇게 부러워하면서 이제 안녕, 잘 가 하고 인사를 하고 있었어요. 멀리 소달구지가 멀리 가버린 다음에 이제 강아지 똥이 혼자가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나는 혼자서 어떻게 살지 그렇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흑덩이가 이 강아지 똥에게 한 말이 다시 기억났어요. 하나님은 쓸데없는 물건은 하나도 만들지 않으셨어. 너도 꼭 무엇인가 귀하게 쓰일 거야. 강아지 똥은 흑덩이가 일러준 말을 되뇌어 봅니다. 정말 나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면 무엇에 귀하게 쓰일까? 해가 저물도록 웅크리고 앉아 생각해 보았어요. 날이 어두워지자 어디선가 검은 구름대가 몰려와서 하늘을 가득히 덮었어요. 그리고 이내 사뿐사뿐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넘겨주세요. 저렇게 눈이 이불처럼 이렇게 사뿐히 강아지 똥을 덮었어요. 아침에도 자고 저녁에도 자고 하루, 이틀, 3일, 4일, 한 달, 두 달, 겨울 내내 강아지 똥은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따뜻한 햇볕이 깔리더니 골목길에 눈이 녹았습니다. 봄이 왔어요. 강아지 똥은 봄에 이제 희망차게 이제 나는 어떻게 살까, 누구에게 필요한 존재일까라고 생각하고 있던 차에 민들레를 만났어요. 그림 넘겨주세요. 민들레를 통해서 내가 왜 존재하는지를 이제서야 발견하게 되었어요. 바로 그 강아지 똥의 존재 목적은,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민들레의 거름이 되기 위한 것이었어요. 존재의 이유와 목적을 발견하게 된 강아지 똥은 기쁜 마음으로 거름이 되었고 민들레와 하나가 되어서 아름다운 꽃을 피웠습니다. 끝입니다. 강아지 똥 이야기입니다. 재미가 없었지만 여러분 집에 가셔서 이렇게 유튜브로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녀들에게. 재밌습니다. 강아지 똥 냄새나고 더럽고, 그죠?
근데 이것도 이렇게 쓰여질 수 있다면 우리나라 속담에 뭐 개똥도 쓰려면 없다, 약에 쓰려면 없다 그런 말도 있듯이 실제로 동의보감에 제가 찾아보니까 또 약으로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똥도 이렇게 쓰여진다면, 그것도 개똥도 쓰여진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소중할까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기를 원하실까요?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성경 구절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 넘겨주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공중의 새도 그렇게 기르시는데 너희는 더 귀하게 여기지 않겠느냐? 왜 걱정하면서 살아가느냐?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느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더하시리라, 그렇게 동사가 구하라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죠. 우리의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할지 우리의 진로까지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이미 아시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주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먼저 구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우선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구하라, 먼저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과 대화하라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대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렇게 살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아뢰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라. 그것이 너가 먼저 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네가 먼저 하나님 앞에 아뢰면, 먼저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이 한 학년 진급하고 또 졸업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앞길을 친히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신다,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보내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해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쓸데없는 것은 하나도 만드시지 않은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보내셨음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급하고 졸업하는 주의 자녀들의 앞길을 형통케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